오늘 7월 31일 금요일입니다. 7시 13분 산에 올라가려는데 이렇게 물소리가 나서 와봤습니다. 여기는 하수도입니다. 하수도로 다 이제 빠져서 도심천으로 해서 없어지는 건데, 비가 오면 막히지 않았던 하수도에서는 물이 잘 빠져나가 가지고 물난리가 안 납니다. 근데 물이 오는 곳보다 빠져나가는 하수도 쪽이 막혀 있으면 물난리가 자동으로 납니다. 산 밑에 하수도가 막혀 있는 그런데 관리를 안 한 상태에서 폭우가 오면 막힌 하수도에 물이 안 나가니까 산에서 내려오는 물들, 또 아파트 단지에서 나오는 물들이 공중에 떠서 잠기게 합니다. 다 이렇게 상수도로 물을 사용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수도로 물이 빠져나가는 것도 항상 중요합니다. 사람이 먹는 게 맛있다 생각을 하면 또 내보내는 것도 맛있게 멋있게 내보내야 되는데 그것을 못하면 힘듭니다. 똥이 잘 나가려면 섬유질이 있는 것을 먹여야 되는데 섬유질이 없는 그런 음식물들을 먹으면 똥이 잘 안 나갑니다. 하수도가 막힌 것처럼. 아이고, 여기다 이렇게 흘러가네. 여기가 원래 이런 또랑이 아닌데 또랑이 생겼네. 아, 전면 좋아. 아이고, 차고. 어우, 차고라. 어우, 차고. 어우, 차고라. 땅을 이게 솟아난 건지 빗물이 흘러가는 건지 알지는 못해도 자주가 시원합니다.
미끄러워. 흙더러. 아이고, 흙새도 막 나오네. 아, 길을 벗어나야 되는데 젖어서 이게 젖은 흙들이 미끄럽습니다. 아이고, 미끄러워. 다 미끄러워. 산에 사람이 다니는 길이 다 젖어가지고 낮아집니다. 그러면 물이 흘러가다가 낮아진 데가 있고 낮아진 데서 모여지면 또랑이 돼요. 이렇게 산이 사람이 다니는 길이 되게 또랑이 됩니다. 아유, 예수님이 바라보시는 양. 양은 양의 우리에 있어야 되고, 예수님이 바라보는 양 중에 아직 예수님의 양인데 아직 양우리 바깥에 있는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에게는 전도를 해가지고 주님의 양의 우리에 와서 있게 해 주어야 합니다. 양의 우리에 먼저 와 있는 자, 그분은 삯꾼 목자입니다. 삯꾼 목자는 양을 잡아다가 죽이려고 하는 것 뿐입니다. 삯꾼 목자는 이리가 오면 도망갑니다. 왜? 자기 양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이 양을 바라보는 시선은 그 양에게 생명을 주려고 그렇게 하지만, 싹군 목자에게는 양이 생명이 아닌 잡아다가 죽여서 팔아서 돈이 된다든지 죽여서 돈이 되게 하려고 하는 것 뿐입니다. 성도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주님은 그 성도에게, 여러분이 성도라면, 여러분이 주의 양이라면 주님은 그 양을 위해서 생명을 버리고 생명을 다시 얻으려고 이제 그 길을 가지만, 도둑이요 강도는 그 양을 잡아다가 죽이고 팔아서 돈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이게 양의 우리에 먼저 와 있는 가짜들, 가짜 목자들 조심해야 합니다. 그들의 목적은 돈이 목적이고 양의 생명을 죽이려는 것 뿐입니다. 예루살렘 베다니에 한 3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이 베다니인데, 그곳에 두 번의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전에 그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가 예수님을 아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마리아와 마르다 오빠가 아픈 과정에 있었습니다. 아픈 과정에 있을 적에 마리아와 마르다가 사람을 시켜가지고 지금 나사로가 아파가지고 있습니다. 와주세요. 근데 예수님이 좀 빨리 가지를 못해가지고 죽었어요.
나중에 예수님이 가서 나사로를 다시 살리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인가? 그것은 주님의 영광을 위해 가지고 주님에게 그 기름을, 이렇게 향유를 붓는 곳에 일차적인 준비 과정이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죽은 나사로가 살고 나중에 다시 유월절이 돌아왔을 때 예수님이 다시 베다니로 갑니다. 그때 죽었다가 다시 살은 나사로도 있고 마리아와 마르다도 있었습니다. 그 집으로 온 예수님께 마리아는 나드, 향유 300ml, 이게 박카스병 한 3개 정도인데 그것을 주님의 발에다가 부었어요. 왼쪽, 오른쪽. 그리고 붓고는 자신의 머리카락으로, 머리털로 그것을 이렇게 닦아드렸습니다. 이게 아마 그때 그 상황을 그림을 그리라고 그러면 주님은 의자에 앉아있고 향유병을 가지고 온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에다가 반씩 반씩 붓고 자신의 머리로 닦아드렸습니다. 그 나드 향유라는 게 저번에도 제가 말한 적이 있는데 요새 가격으로 300 데나리온이라고 하면 그 300명의 일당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볼 적에 적어도 1500에서 2000만 원 정도 가는 겁니다. 그렇게 비싼 게 지금도 뭐 있기는 있겠죠. 근데 그렇게 비싼 것을 마리아는 해드렸어요. 이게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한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시간이 아우 15분이나 되네. 오늘 금요일입니다. 여러분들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예, 마치겠습니다.